안녕하세요. 프라이빗 안티에이징 클리닉 뮬피부과 대표원장 최윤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시술을 할 때 시술 전후 관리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이제 시술 전후 관리가 결국 시술의 효과를 좀 올려주는 뭐 시너지 효과가 있고, 시술 후에 이제 환자분들이 되게 불편해하는 증상들, 홍반이나 뭐 부종, 그리고 뭐 통증, 그리고 피부가 좀 예민해지는 이제 그런 증상들을 완화시키는데 이제 여러 가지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제가 이제 애용하는 장비가 이 플라즈마 장비인데요. 어, 플라즈마 장비는 이제 전기에너지를 이용해서 만든 이온화된 기체인데요. 이게 생화학적 활성이 이제 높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피부에 좋은 작용을 합니다. 어, 주로 네 가지 이제 작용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균을 이제 살균하거나 항균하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이제 항염 효과가 있고, 이제 세 번째는 여러 가지 이제 조직을 이제 재생시켜주는 효과가 있는데, 피부에서는 이제 피부 장벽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고, 표피를 재생시켜서 표피를 좀 두껍게 만들어주고, 진피를 재생시켜주는데 대표적으로 콜라겐을 생성하는 것을 촉진시켜줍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이제 세포 재생인자나 그리고 성장인자를 유도한다는 게 이 플라즈마 장비의 중요한 기전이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약물 침투를 용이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표피의 각질 세포 사이에 세포 간 단백질을 일단 느슨하게 만들어서 일시적으로 여러 가지 약물 침투가 용이하게 만들어줍니다. 보통은 이제 세 시간 정도 그 효과가 지속된다고 하는데, 피부에 도움이 되는 유효 성분들을 침투시킬 때 이 플라즈마 장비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천십칠 년 말에 네오젠이라고 하는 플라즈마 장비를 이제 도입해서 사용하고 있다가 어, 이천십구 년도 말에 이 트랜스킨 장비를 도입해서 사용 중입니다. 트랜스킨 장비는 이천사 년부터 이 플라즈마 의학을 연구해온 이 피글이라고 하는 연구진들이 이제 개발을 한 건데요. 이미 임상 효과에 대해서 이제 실험과 논문으로 검증이 되었고, 이제 국내 특허 출원만 하더라도 이제 수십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국내 장비로서 이렇게 논문으로 검증이 되고 그 다음에 특허를 보유한 장비는 제가 찾아보기 힘들어서 어, 그만큼 신뢰를 하고 이 장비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어, 한 대 더 도입해서 두 대로 활용 중입니다. 트랜스킨 장비는 이제 노존 콜드 플라즈마라고 해서 플라즈마 장비들이 대개 오존 발생량 때문에 한때 이슈가 되었었거든요. 근데 이 트랜스킨 장비는 식약처 기준으로 해서 최대 허용치가 영 점 영오 피피엠인데 그 이하 십분의 일 수준으로 영 점 영오 피피엠 이제 최대치로 이제 만든 장비라서 no zone이라는 이제 명칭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콜드 플라즈마라는 건 이제 피부 온도보다 낮은 이십칠 도의 플라즈마를 이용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콜드 플라즈마라고 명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또 시술 받을 때 어떤 피부에 이제 열 자극이나 자극감을 덜 느끼고 통증이 없기 때문에 이제 사용하기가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이제 시술 전이나 시술 후 관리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특히 시술 후 관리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이 트랜스킨 플라즈마 장비입니다. 어, 왜냐하면 일단 그 시술 후에 환자분들이 불편해하는 여러 가지 증상들, 이제 뭐 얼굴이 붉어졌다, 아니면 피부가 좀 예민해졌다, 뭐 통증이나 뭐 따끔거림, 그리고 어떤 상처가 났을 때 재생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 플라즈마 장비를 쓰면 환자의 불편함도 좋아지게 하고 그리고 피부 재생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시술 후 관리 장비이고요. 시술 후 관리 외에 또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경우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항염 효과로 어, 여드름이나 홍반이나 그 다음에 주사, 그리고 뭐 각종 피부염, 트러블 환자들한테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 트랜스킨 플라즈마 관리를 좋아하시는 거는 일단 받으실 때 불편함이 없어요. 받을 때 오히려 좀 시원한 느낌을 받으시고, 그리고 받고 났을 때 바로 즉각적으로 홍조가 좀 가라앉고, 그리고 좀 민감해졌던 그런 증상들, 그런 것들이 바로 좋아지니까 되게 고객 만족도가 높은 장비입니다. 또한 이제 약물 침투용으로 우리가 기존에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약물 유효 성분들을 주사를 이용해서 아니면 어떤 기계 장비를 이용해서 많이 주입하려고 했는데, 결국 그런 것들은 이제 표피를 손상시키기 때문에 시술 받을 때 불편함도 있고 시술 후에도 일시적으로 불편한 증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트랜스킨 장비는 피부에 전혀 자극이 없이 표피에 손상이 없이 우리가 자연스럽게 유효한 약물을 침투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 어, 약물 침투용으로 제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스킨 부스터를 같이 활용해서 하면 어, 훨씬 시너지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대표적으로 제가 트랜스킨 장비를 많이 이제 권해드리는 분들이 이제 민감성 피부 환자나 아니면 어떤 시술 후에 더 피부가 민감해지고 그리고 좀 상처 회복이 잘 안 되는 분들한테 많이 권하거든요. 이게 콜드 플라즈마다 보니까 다른 장비에 비해서 어, 피부의 어떤 열감이나 자극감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조금 피부 온도보다 좀 차갑기 때문에 쿨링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관리를 하면서 피부를 좀 진정시키고 재생시키는 이제 약물이랑 같이 관리를 진행하면 훨씬 더 이제 빨리 좀 염증이 가라앉고 민감해진 피부가 진정이 되고, 그리고 좀 조직이 재생이 되면서 특히 이 피부 장벽이 회복이 되면 훨씬 치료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 트랜스킨 플라즈마 장비가 민감성 피부 환자들한테는 아주 좋은 어, 시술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트랜스킨 플라즈마 장비는 어, 뭐 환자분들이 받으실 때 큰 불편함이나 부작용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오히려 다른 어떤 시술 레이저나 고주파나 초음파 장비를 이제 사용 후에 뭐 불편해한 증상들이나 아니면 어떤 부작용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 오히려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게 이 트랜스킨 플라즈마 장비이고요. 거의 매일 사용해도 크게 문제가 없고요. 어, 시술 받는 분들도 되게 만족해 합니다. 이상 뮬피부과 대표원장 최윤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